안녕하세요, 신강율입니다. 바이퍼 브이로그 칠 화입니다. 이거 참 변하는 게 없으니 제가 컨이 좋은 사람은 아니라 상위보스 공략 영상을 만들기도 애매해서 어느새 일상 유튜버가 되어버렸습니다. 중요한 이벤트가 머지않았는데 조만간 뭔가 크게 올 거라 믿습니다. 이렇게 장비를 전부 정리해서 이번 챔피언 챌린지 참여가 어려울 거라 저번 화에 언급을 했었는데, 스커는 엠블과 무기가 완벽한 캐릭이고 카데나도 도전자 셋이 남아있고 엠블렘에 돈을 때려 부어놓은 캐릭이라 조금만 손을 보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스커에는 흑해인만 좀 맞춰줬고 카데나에는 악세만 좀 쥐어줘서 바닐라 try를 진행했습니다. 스커로는 이전에 이미 사천만으로도 잡았던 전적이 있어서 쉽게 클리어를 했는데, 카데나로는 처음 잡을 때부터 일억 이천이 넘던 상태였어서 오천만으로 잡으려니 토할 것 같았습니다. 보조무기 빌려주신 은녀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새벽 네 시 반까지 try한 끝에 잡아냈고 챔피언 징후를 획득했네요. 다시 한번 느끼지만 카데나 유저분들 존경, 그리고 주부돌이 보스 한 개에 이십 분씩 치시는 분들 존경 그 자체입니다. 이게 확실히 본캐로 삼십 분씩 쳐서 성취감을 느끼는 것과 부캐로 이에서 삼십 분씩 치는 것과는 느낌이 다른 것 같습니다. 물론 보상으로 받은 심한 풀은 꽝입니다. 이렇게 흑해인이라도 박아놓으니 다시 스커로 입문과 에픽 던전이라도 손해보지 않고 돌 수 있게 되었네요. 꾸준히 렙업을 해놓고 본캐가 목표한 스펙까지 도달하면 제대로 다시 맞춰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제 문어는 병에 걸린 것이 확실합니다. 저번 주는 도망 도망 삼 렙, 이번 주는 도망 이 렙 이 렙입니다. 거기에 오 렙에 한 번도 도달하지 못해서 여전히 도전 점수는 이 점입니다. 이거 모자도 못 받겠는데요. 아니 진짜 이벤트 달성 보상을 운빨로 받게 해버리니까 정신 나갈 것 같습니다. 슬슬 레벨업의 때가 다가오고 있어서 경쿠를 빡세게 쓰니까 무릉 포인트가 슬슬 부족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무릉 연습 좀 했습니다. 구십사 층은 처음 봤는데 칠십사 층부터의 몹이 재등장하더라고요.
구십오 층은 칠십오 층 몹인데 밀격도 통하지 않고 이 녀석은 기존에도 bind 저항이 있는 녀석이라 아마 구십오 try를 할 땐 오리진을 아껴와서 여기서 사용해야 할 듯 합니다. 프로 점수도 조만간 십삼만 점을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살짝 일 필 타이밍을 원기옥 두 번째를 쏘는 타이밍에 맞춰 원기옥에 일 필을 풀로 붙이고 나머지는 기도하는 메타로 가는 게 좀 더 고점 점수를 뽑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극딜 시작에서 구에서 팔 초로 넘어가는 시간에 시작으로 조금 변화를 줘봤습니다. 혹시나 제 수로 빌드를 사용하시는 컨티 리레 빌드 사용 유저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어느새 만우절이 돌아왔어요. 귀여운 캐릭터와 음성 변조를 가져왔는데 너무나 격렬한 반응이어서 시무룩한 상태로 다시 집어넣었습니다. 이번 달 운도 시험할 겸 플루토늄 사과나 한 세트. 예, 절대 하지 마십시오. 이거 먹으면 죽어요. 정말 죽어요. 사월이 돌아왔으니 검마를 돌아야겠죠. 본캐는 저와 항상 보스를 함께 하던 아라문과 함께 익스트림 검마 이 인으로 진행했습니다. 확실히 이 검은 쉴드량이 많아 중극딜 이상의 딜량이 아니면 쉴드를 까기가 힘들어서 사 phase에서는 생존 위주로 플레이를 하다 극딜을 잘 집어넣는 것이 안전하게
Don't even worry about it.
클리어를 하는 지름길인 것 같습니다. 데카 이슈로 한번 리트를 하고 두 번째 클리어를 했는데요. 보상은 언제나 그렇듯 건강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카데나를 팬분께서 검마 캐리를 해주셔서 오천만 수력으로 마지막 해방퀘를 진행했습니다. 그래도 챔피언 미션을 할 때 감을 좀 되찾아 놔서 마지막 데카가 갈려버려서 아슬아슬했습니다. 도전자 세트 덕분에 장비가 없어도 보스를 돌 수가 있어서 노멀 보스만 꾸준히 돌아도 삼 주 후면 해방이 가능하더라고요. 다만 메소를 모아야 할 이유가 생겨서 큐브는 해방하고 바로는 하지 못하고 기념 미라클을 기다리거나 이벤트 큐브들을 잘 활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메소를 모으는 이유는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식사 잘 챙겨 드세요. 다들 항상 감사합니다.